어둠이 이 행성계 외곽에 밀려들었다. 군체가 그걸 섬긴다. 둘 중 하나가 너희를 쓰러뜨릴 거야. 동맹을 제안한다. 내 군대와 너희 빛이 함께하면 기갑단이 군체를 말살할 수 있다. 복종하라.
아니. 카이아틀 여제가 제국의 새 얼굴이 되어 내게도 충성을 요구하고 있네.
이 탱크는 살아있는 생물이다. 숨쉬고 움직이고 네 뼈를 뱉어낼 것이다.
자네가 필요하네, 수호자. 우리 용사가 되어줘.
그 번지르르한 칼을 준비해 놓겠다. 전장에서 만나자.
여기에 빛은 없다.